십육 과 세상을 밝히는 목소리.
다음을 잘 듣고 따라하십시오.
파란 하늘, 저녁노을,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풍경이다. 그러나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각장애인들은 우리가 매일 보는 이런 풍경을 보지 못한다. 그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인들은 장애로 인해서 교육 혜택을 충분히 받기 어렵다. 책 한 권을 읽는 데에도 많은 시간이 걸릴 뿐만 아니라 시각장애인 모두가 점자를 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게다가 모든 책을 점자책으로 바꾸는 것도 어려운 일이다. 이러한 시각장애인을 돕기 위해 시작된 것이 바로 목소리 재능 기부이다. 재능 기부는 자신이 가진 재능으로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을 말한다. 목소리 재능 기부는 말 그대로 자신의 목소리를 활용하여 책을 읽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다. 목소리 재능 기부는 꼭 목소리가 좋지 않아도 참여할 수 있다.
단, 책의 내용을 제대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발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한다. 목소리 재능 기부에 참여하는 방법은 다양하다. 시각장애인 복지관, 점자 도서관, 국회 도서관이나 기업에서 운영하는 오디오북 목소리 재능 기부 프로그램에 신청을 하면 간단한 오디션이나 교육을 통해 낭독 봉사를 할 수 있다. 오디션에 합격하거나 교육을 받은 후에는 전문 녹음실이나 집에서 시, 소설, 수필 등의 문학작품, 청소년 학습도서, 전문도서, 동화책, 만화책 등을 낭독하고 녹음하게 된다. 녹음은 보통 하루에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하고 한 권의 책을 녹음하기 위해서는 짧게는 몇 시간, 길게는 몇 달이 걸린다. 녹음을 할 때는 발음, 속도, 호흡에 주의해야 한다. 그리고 문학작품의 경우 책을 듣는 사람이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감정을 잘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
봉사자들의 목소리 재능 기부로 만들어진 오디오북은 씨디나 인터넷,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등으로 시각장애인들이 듣게 된다. 최근 연예인과 성우들이 목소리 재능 기부에 앞장서면서 관심을 갖고 봉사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특히 청소년들이 좋아하는 연예인들이 참여하면서 목소리 재능 기부에 대한 청소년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는 교육 혜택뿐만 아니라 문화 혜택에서 소외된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박물관 해설이나 미술관 작품 해설, 방송 내레이션 등으로 그 분야가 다양해지고 있으며 참여하는 사람의 수도 많아지고 있다. 시각장애인들이 일반 사람들과 같은 혜택을 받고 지금보다 편리한 생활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봉사하려는 사람이 늘고 있는 것이다. 물론 바쁜 일상 속에서 봉사를 꾸준히 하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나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귀 기울여 듣는다고 생각하면 그것만큼 보람 있는 일도 없을 것이다.
뿐만 아니라 목소리 재능 기부를 한다면 어둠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 소중한 빛이 되어 줄 수 있을 것이다.